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하늘 아래 단 두 채 두 번째 타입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문 과장입니다.
네, 여기 안내해드렸고, 애도 금액 내려서 저희가 다시 찍어드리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애는 얼마예요? 그래서 14억 8천.
14억 8천. 네,
1억 이상 내린 건가요?
7천만 원 내렸습니다.
7천 내렸어요?
네.
지금 뭐 최소 5천에서 뭐 1억 이상도 내린 현장들이 있어요.
아이, 아니죠.
어?
5억 2천 내린 것도 있잖아요.
그거는 뭐, 네. 처음 계획 뭐, 반년 전 계획에서 내린 거고, 네.
네. 네네.
근데 거꾸로 또, 거꾸로 가시는 현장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분위기 파악 잘 못하시고, <laughs> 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아, 저희한테 조심하는 게 아니라, 그쵸?
네. 어? 그 사장님이 그러다가 이제 동맥경화 걸리시면은 이제, 돈줄이 막히면 안 되죠.
응. <laughs> 동맥경화.
네. 네. 또 애가, 쟤도 이제 셔터 만들어줬고, 애도 셔터를 만들어줬네요.
네, 만들어 주셨어요.
해서 에피 안 맞아요, 이제 그러면.
네, 필로티.
네. 그럼 여기 한 대, 두 대, 세 대?
세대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대는 힘들겠죠?
네 대는 좀 빡세요.
네, 그쵸. 그래서 벽등 두 개 설치되어 있고, CCTV 들어가 있고, 수도랑 전기.
네. 전기 다 있어요.
네. 샤워? <laughs> 네, 아니에요.
그거 뭐예요?
전기 배관, 네, 있던 거 막은 것 같네요.
아, 나중에 여기 전기차 충전하는 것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그럼요. 네. 충분히 한 대 딱, 제일 비싼 차, 아빠 차 넣어놓고, 세컨 카.
아, 그렇죠. 아빠 차. 여기,
여기는 차 있어야 돼요.
아, 차 있어야 돼요.
저희 차는 어디 갔어요?
우리 못 타고 왔어요?
<laughs> 차 끌고 내려가시던데?
아, 걸어가야겠네.
걸어 내려가야 돼요, 우리.
네.
저희 사무실까지 15분이면 내려갈 수는 있을 거예요.
이따 재볼까요?
그렇죠? 네.
촬영 빨리 끝나면 한번 재보죠.
네. 근데 걸어 올라오는 거는 이제 비추하고요.
아유, 올라오는 것 같아요.
걸어 내려가는 건 갈 수 있어요.
그렇죠. 내려가면 버스도 타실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외벽에 이렇게 해서 LED도 안쪽으로 넣어주셨네요. 느루언이라 니은인가? 그죠?
네. 갖다 붙였어요. 네. 그래서 외벽도 살짝 노란가요?
어?
아이보리죠, 아이보리? 네.
아이보리 같아요.
Limestone 뭐 누리끼리 하다고 싫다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네.
이건 거의 화이트 가까워요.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대문이 없는데, 요거. 그리고 옆에 담벼락까지.
추가 시공. 고 현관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신발장.
신발장.
얘는 미스트유리네요.
미스트, 뭐. 근데 이게 탁 열리는 순간, 쫙.
얘보다 거실창이 큰 현장은 없어요.
없어요. 아직 없어요. 못 봤어요.
<clears throat> 유일무이하죠? 네. 앞으로도 없을 것 같은데?
그 30억짜리보다 더 커요.
네. 이렇게 넓게 뽑을 집이 없을 거예요.
네.
네.
얘가 아마 그때 8m였나요?
다시 해볼까요? 커튼이 있어서
네. 여기도 다 전동 커튼이에요.
8m 17.
그죠?
네. 그래서 에어컨도 쌍으로 <laughs> 2개.
쌍으로.
네.
<laughs>
그리고 실링팬까지 더 달아드렸고, 실링팬도 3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이 보 사이사이마다?
뭐 설치가 가능은 할 거예요. 하지 작업하면.
네네. 좀, 이게 거의 한 10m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길이가요? 10m 그냥 넘을.
얘가 8m니까.
그렇죠. 그냥 넘을 것 같아요.
얘도 반자동이에요?
네, 반자동. 리모컨으로도 되고 따로따로도 됩니다. 주방만 가리셔도 되고 거실만 가리셔도 되고.
잘 안 들려요. <laughs> 너무 멀어.
네. <laughs>
식구들끼리 대화를. 그쵸. 12m하고 40cm가 더 있어요.
이야, 엄청 기네요.
네. 역대급일 거예요. 이 정도로 뽑을 수 있는 현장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죠. 땅에 끼어야 돼요.
네. 네. 끼어야 돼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선반 있고 밥통 드시면 되시고, 디트리시 3구 인덕션에 엘레카 후드, 식기세척기도 있고, 다 서랍 4칸.
국민우드.
그리고 간접 조명도 잘 들어가 있고, 벽에다가 이제 콘센트 2개 해주셨어요.
네.
상압으로. 이쪽은 층고가 좀 낮네요.
그렇죠. 우물형이라.
아늑한 느낌?
네.
그 안쪽 깊숙하게 수납도 가능하시고,
네.
여기 수납은 넉넉해요. 이거 다 수납이죠?
이거 삐져나오겠네요.
얘는 쭉 나오는 애고.
네. 삐져나오네.
그 얘도 키 큰 수납. 오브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네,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아이스크림이 냉장고 아니에요?
드시다 남으신 빈 건가? <laughs> 네.
<laughs>
그 김치냉장고도 큰 거 넣어주셨고, 여기도 수납.
네. 그냥 수납.
네, 수납은 충분하고, 저쪽 끝에만 층고가 낮은 거예요.
네.
여기는 그 안쪽으로 층고 높아요.
그렇죠. 테두리만.
네, 2m 60은 되겠죠?
70?
2m 68. 네, 거의 70. 쭉 수납 다 되고, 모자라시면 그냥 수납 여기 다 쭉 빼죠, 뭐, 여기까지.
그렇죠.
여기는 그냥 반장.
반장? 반장.
네네.
키 크면 답답해요.
네, 그래서 홈바, 여기다 홈바 만들어서 여기서 커피해서 바로 드시면 되겠다.
그렇죠. 주방 다 보고 가시죠?
또, 다용도실 있죠? 네.
다용도실.
뒤쪽으로 다용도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마당으로도 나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19 쿡탑이랑 멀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수납이 있습니다.
불만 원하시면은 요거 도시가스로 변경하셔도 돼요.
그렇죠. 가스 연결해서 가스레인지 설치하시면 되고.
가스 나와 있어요. 네. 후드도 다 들어가 있고.
네, 여기는
워시타워?
워시타워?
세탁실?
여기는 세탁실. 세탁기 건조기 2단 놓으시면 되고요. 아우, 제가 2층하고 헷갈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 이렇게 싱크볼이 있어요. 아우, 설거지거리가 있네.
네.
<laughs>
내볼 빨래.
네.
그 바로 자연건조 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니면 식사하고 밖에서 고기 구워 드시고 바로 일로 들어와도 되고. 하긴 뭐 마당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연결돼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아, 좋습니다. 이제 해가 다 넘어갔죠?
네, 저 뒤로 넘어갔어요. 네.
네. 이렇게 어두워도 이뻐요.
그 여기 이제 하부장 쭉 다 들어가 있고 수납 많이 되겠죠?
네. 네.
그 1층에 침실. 붙박이장도 다 설치가 돼 있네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뒤에 또 액자 하나 걸려 있는 거예요.
네.
4m 15. 여기는 3m 91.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여기서도 바로 나가실 수 있어요.
여기가 꼭대기가 아니에요. 저기가 꼭대기예요. 정상은.
아, 그렇죠.
네. 여기보다 더 높은 데가 있어요.
네. 그 집이 없어요, 아직.
저기 가시려면 진입로가 저기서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네.
그 산들마을, 들꽃마을.
저기는 저거잖아요.
네.
들꽃마을은 저거 도시가스가 들어오질 않고, 산들마을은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오다가 이렇게 꺾었나 봐요. <laughs> 네. 같이 가주지. 네.
네.
잔디 마당 이 정도는 관리하셔야 돼요.
그렇죠.
싫으시면은 뭐 싹 다 밀어버리셔도 되고.
네, 그냥 다 없애고 자갈만 깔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조경수가 하나도 안 심어져 있잖아요.
네.
저게 다 내 조경수잖아요.
아유, 가리면 안 돼요, 이거는.
<laughs> 네.
이거를 봐야죠.
아니면 저쪽 사이드로만 하셔도 되고, 텃밭 저기다 조그맣게 하셔도 되겠다.
네.
저희 부동수전도 다 나와 있어요.
네.
외관도 깔끔하죠?
깔끔합니다.
네.
얘는 1층, 2층, 그리고 옥상 구조.
네. 어우, 진짜 너무.
진짜 넓어요. 자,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얘는 원목마루.
네, 침실 공간만 원목마루로 되어 있어요.
화장실 있어야겠죠?
1층 화장실. 안쪽에 샤워 부스, 그리고 세면대, 거울, 그리고 비데가 설치된 변기랑 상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다 막아 드릴 거예요.
그렇죠. 원하시는 디자인으로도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 2층 안방부터 보죠.
안방?
네.
어디가 안방이에요?
안쪽이 안방입니다.
저 안쪽?
자, 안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입구에서 바로 왼쪽으로 드레스룸.
드레스룸. 드레스룸 이렇게. 얘는 스타일러 아니에요. 그냥 장이에요. 그리고 창, 픽스창 있고 시스템장. 그리고 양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명을 안 켜는 게 낫겠네요. 딱 침실 느낌 나는데요?
켜볼까요?
네.
너무 밝아요. 괜찮은데요?
네. 잠자는 데니까. 네.
그렇죠.
5m에 3m 93. 네.
사이즈도 널찍하고
보름달 떠 있는 것 같네요.
<laughs> 창이,
네. 창문이 다 이쪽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뒤쪽에 조그맣게 환기창들이 있고.
뒤에, 네. 옛날에 지은 집들하고, 뭐, 최근에 지은 집들하고, 네.
약간 디자인이 다르죠?
네.
응?
제가 지금 8억대, 9억대에서 8억대로 제도 조정된 집.
아, 저기, 저 정면에 보이네.
네네. 딱 보이네요.
네.
두 개 다 남아있죠?
해양나서 아마 남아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테라스 쭉.
테라스 공간.
아까 거실 공간에서 나올 수도 있던데요.
그렇죠.
네.
거실에서 나오실 수도 있고, 안방에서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림 하나 걸어놓을까요? 결혼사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대형 액자.
이렇게 화장대 있고 안쪽으로 부부 욕실.
네, 부부 욕실은 이렇게 욕조가 창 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배관으로 된 샤워 시설, 그리고 환기창 위쪽으로 열리고요. 그리고 환풍기, 그리고 변기하고 세면대, 그리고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다 환기창이죠.
네, 환기 되죠? 네.
모기장도 있어요.
모루유리 쭉쭉. 여기는 거실 공간 넓은데요?
네, 거실. 그쵸? 가족 공간? 여기다 TV 놓으시면 되겠다.
가족실? 저기다, 여기다 소파 놓고
네.
붙여? 당겨서? 여기다가.
그럼 여기다가 TV 놓으시고.
어?
여기가 2층 보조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수납이 엄청 많은데요?
네. 둘, 여섯, 여덟 칸. 그리고 상부장하고, 그리고 싱크볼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콘센트도 있고, 하부장.
간단한 조리 하시려면은 휴대용 버너나 휴대용 버너, 전기 인덕션 설치도 가능하시고.
네. 콘센트 있으니까. 네. 환기창도 있고. 그리고 도어로 닫아서 쓰실 수 있어요. 여기는 딱 장 놓으면 되겠다.
여기 다 막을 거예요?
네.
네. 방은 총 3개인가? 어?
3개.
방 안에 계단이 있어요?
네. 3.5개?
3.5개?
<laughs>
네.
입구가 2개, 입구가 하나라서 3.5개.
이 방 쓰시는 분이 제일 좋아하실 것 같은데? 4m에 장 안쪽까지 4m 70. 여기도 전망이 좋고 여기도 전망이 좋고.
그렇죠.
이게 없으면 이 집은 가치가 없는 거예요.
아, 맞아요.
<laughs> 네.
이게 만약에 이쪽에 막 빌라 보이고 뒤쪽에 빌라 보이고 하면은 가치가 없죠. 계단 밑에서 이렇게 하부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수납이 있어요.
여기다가 가방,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laughs> 이렇게 다 넣으시면 돼요.
종류별로. 네.
또 이쪽으로 이제 이불장, 네, 이불장.
이불장.
옷 걸고, 네, 긴 옷도 다 걸리겠네요.
옷 걸으셔도 되고.
높아서.
네.
네, 안쪽에 화장실도 있고.
마스터룸이 아닌데? 이렇게 해서 화장실이 또 있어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변기하고 세면대, 그리고 서랍장이 있는 하부, 그리고 여기도 열리겠죠? 플랫장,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부스. 여기도 벽배관에 안쪽으로 파서 수납까지 가능하게끔 해주셨습니다.
유리 선반으로.
네.
방 3개가 다 큼직큼직하고 마음에 드는데요.
괜찮죠?
네. 전망도 다 잘 나오고.
네. 아, 이 계단은 엄청 튼튼해요.
이거 다 쇠붙이에요, 쇠붙이.
네.
네.
저랑 본부장님이랑 같이 올라가도 안전합니다.
네. 머리는 안 닿아요.
네.
저보다 키 큰 사람은 닿겠다.
이불 안 가죠?
네. 보람이 어제 사회 잘 보던데요? 네.
네?
어제 사회.
아, 사회?
네. 아,
천창.
여기 멋이네요.
네. 요게 요즘.
대신에 여름에 더워요. <laughs> 이거 천창 있으면.
그렇죠.
네. 다 장단점이 있고 다 있는 거예요.
네.
밑으로 다 수납장도 짜주셨고, 대신에 이제 에어컨까지 설치를 해주셨네요.
그렇죠. 그리고 환기창도 있고.
네. 네. 픽스창도 이렇게.
이쁘게.
네, 박공으로.
여기도 삼각형으로.
네. 이 방 쓰시는 분만의 이제 독점 공간이네요.
그렇죠. 문 쭉 여시면 고정이 됩니다. 네.
자, 옥상 공간. 야, 아우 좋다. 아, 시원해.
파노라마 view를 볼 수 있는 옥상이네요.
그렇죠. 예.
야외 웨딩 해도 되겠다.
이거 실장님이 이쁘게 해주신다 그랬는데 요즘 바쁘셔가지고 못 해주고 계신데.
네. 하다가 손 놓으셨네.
네.
네.
그래도 색칠을 하셨네요.
지금 인조잔디 깔아놓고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할까요? 그냥 타프? 타프 쳐놨다고 했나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만 하셔도 돼요.
네.
뭐 제대로 하실 거면은 비용 조금 들긴 하지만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
그렇죠. 그리고 난간에 다 LED 봐요.
난간 밑으로?
네. 쫙 돼 있습니다.
네. 루프탑 테라스 또 기가 막히게 꾸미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뭐 네이버 사진만 찾아보셔도 아니면 유튜브에 이제 루프탑 테라스 치시면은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니면 인테리어 어플 같은 거 설치를 해보시면은 정말 다양한 분들 많아요.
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긴 마당에서 밭농사를 하시네. <laughs> 네.
<laughs> 농사 지으시네.
네.
필지인데, 그죠?
네. 예전에 입주하시는 분들은 다 썬룸하고 이제 2층 테라스에 또 다 확장하시고 창고도 만들고 태양광도 하시고.
네, 태양광 설치하시고. 네.
네. 여기서 내다보다 보면은 아, 저 집은 어떻게 꾸몄는지 보고선 따라 하셔도 되겠다.
아, 그렇죠.
근데 맨날 맨날 이제 계절마다 조금씩 바뀌고 막 그럴 거예요.
네. 이제 골프 하시는 분도 있지 않아요?
네, 옥상에서 골프 치시는 분도 계세요.
네, 있어요, 한번.
전원주택은 꾸미는 맛이죠. 네.
그렇죠.
이거를 귀찮다고 뭐 잔디 깎는 거 저희는 일이니까 귀찮고 힘들다고 하는 거고, 또 이것도 이제 취미 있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딱 맞는 거잖아요.
네네. 네.
한번 살아볼까 하고 나오시는 분들은 이제 전원주택 사시면 안 되시고, 나는 죽기 전에 꼭 살아봐야 되겠다, 또 나랑 또 맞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사셔야 되시는 거예요.
그렇죠. 로망. 네.
로망? 그쵸, 로망.
복층에 대한 로망이라든지, 단독에 대한 로망.
단독. 단독. 네. 꼭, 꼭 사셔야 되시는 분들. 네. 그냥 한번 살아볼까? 한번
그런 분들은 전세가 좋죠.
아, 그쵸. 전세도 요새 좀 나오더라고요. 나오기는.
괜찮게 나와요.
네. 어쨌든 뭐 필요에 의해서 연락 주시면은요, 그거에 맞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이렇게 멋진 가을 단풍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단독주택 현장이었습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